예. 신명기 십팔 장 예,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예, 우리 함께 교독하고 예, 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신명기 십팔 장 예, 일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 화제물과 그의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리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음이라.
아멘. 신명기 십팔 장 찾으셨잖아요. <laughs> 찾으셨어요? 신명기 십팔 장 괜찮으세요? 천천히 찾으세요. 네. 신명기 십팔 장 삼 절 제가 읽습니다. 예, 제자들이 예, 제사장이 예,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아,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아멘. 네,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예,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오늘 함께 읽으신 신명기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 오늘 본문을 토대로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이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 예, 우리가 앞에서 재판장의 규례, 그러니까 이제 그 판단하고 어, 판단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어, 제가 이제 참된 신앙인의 뭐 신앙, 어, 모습 뭐 이렇게 했던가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예, 우리가 바른 선택과 바른 판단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예, 그리고 어, 그 말씀, 그, 어, 바른 선택, 바른 판단과 선택의 기준은 말씀이어야 되고, 그리고 어, 바른 선택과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특별히 우상숭배를 조심해야 된다. 탐심을 조심해야 된다. 예, 이런 것들이 한번 들어오면은 우리 판단을 그르치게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책임지는 것이다.
이제 하나님 주권이 백 퍼센트고 인간의 책임 부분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기가 선택하고 자기가 책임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일단 우리한, 우리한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게 맞고, 그래서 우리 박태신 권사님도 한번 그런 말씀 하셨는데, 지하기 나름이요. 지하기 나름인가요? 지하기 나름이요. 이것도 딱 다른 말로 말하면 그 말은 똑같은 말이에요. 자기 하기 나름인 거예요. 자기가 잘하고 그러면 자기가 복을 받는 것이고, 심은 대로 거둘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박태신 권사님이나 이 장로님들 이렇게 이제 어, 인생의 경험으로 하는 말이, 쭉 경험으로 하는 말이 성경의 진리와 맞닿아 있는 거예요. 지하기 나름에 있어요. 잘하면 자기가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쓸데없는 말 퉁퉁하고 말실수하고 바른 처신 못하면은 또 자기가 또 이제 뭐 넘어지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고 그런 겁니다. 자기가 선택하고 신중하게. 그 뒤에는 역시 하나님 놀라운 주권이 역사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성공하고 승리하면 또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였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복잡하게 섞여 있는 거예요, 성경이. 자, 그 다음에 왕의 규례를 말씀드렸죠. 왕의 규례는 어, 어, 역시 말을 많이 갖지 마라. 말을 많이 갖지 마라. 그러니까 이제 세상 것 의지하지 마라. 그 다음에 아내를 많이 두지 마라. 그래서 정결한 삶을 살고 예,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에, 역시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어, 그 말씀, 말씀을 어, 늘 항상 묵상하고 그렇게 말씀을 함께해라. 그러면은 이제 그, 어, 그 하나님께서 왕이신 것, 우리 인간이 왕이 된 그런 사람들, 사람들이 에, 그 안전장치로 하나님께서 세 가지를 주셨다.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에 대해서 이제 제사장 문제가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이어서 어, 이제 백성의 십일조, 십일조와 레위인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레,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 네, 첫 번째로 예, 이스라엘 중에 분깃이 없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바제물과 그의 기업을 먹을 것이라. 아멘. 자, 이스라엘 중에 분깃이 없다. 하나님께서 레위 제사장과 레위 지파들에게는 기업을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생업을 주시지 않았어요. 예, 음, 그렇게 왜냐면은 어, 제사 직무에 올인하고, 그리고 이제 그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해야 될 역할이 교육이었습니다. 교육과 행정을 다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모든 행정들과 교육과 제사 직무를 맡았기 때문에 여기에, 여기에 올인하기 위해서 기업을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렇게 어, 그런 또 말씀드리면 어, 제사 직무와 교육과 그다음에 행정을 위해서 특별히 구별된 사람들이 제사장들이었고 어, 레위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이 일에만 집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신명기 십 장 팔 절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도 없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기업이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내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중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께 친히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다른 생업과 기업은 허락하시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기업이 없고 생업이 없고 어, 사업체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돈 버는 직분은 아닌 거예요. 예, 제사장으로서 레위인으로서. 그래서 에, 돈과는 거리가 있는 그런 직분이 되겠습니다. 어, 뭐 또 시대가 달라지다 보니까 형편이 좀 달라져서 이제 대형교회 목사님들하고 또 시골교회 목사님들하고도 차이가 있죠. 예, 뭐 이제 대형교회 또 이제 지역에 따라서 뭐 지역이 잘 사는 지역에 있는 또 목사님하고 또 똑같은 조직교회인데 또 이제 그렇지 않은 데서 또, 또 차이가 있고 어쨌든 간에 어, 음, 좀 차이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 원칙은 이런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기업을 하나님께 허락하시지, 허락하시지 않았고 어, 오직 에, 그 제사 직무에 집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기 첫 번째는 기업과 생업을 허락하시지 않았다. 자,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 여호와 어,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기 두 번째로 여호와의 화제물과 기업을 먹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한번 일 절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아멘. 여호와의 화제물과 기업을 먹을 것이라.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헌물 중에서 일부를 말하는 것입니다. 일부를 어, 제사장과 레위인의 부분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제사장 몫으로 민수기 십팔 장 팔 절 구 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민수기 십팔 장 팔 절 구 절. 자, 내 거제물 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네가 주관하게 하고 어, 네가 기름 부을, 기름 부음을 받았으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네 자손에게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주노라. 이 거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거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 그러니까 번제물 같은 경우는 태워버려요. 싹 태워버리기 때문에 남는 게 없고, 거제, 거제, 거제는 뭐냐면 흔들어서 드리는 거 이렇게.
흔들어서 내려놓기 때문에 그대로 그 제물이 있는 거예요. 이것은 제사장과 레위인 몫으로 하나님 허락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제사장 몫으로 오늘 본문에 나타납니다. 삼 절 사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시작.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내가 그에게 줄 것이니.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십일조하고 가축의 첫 새끼, 그 다음에 곡식의 처음 익은 열매, 이것을 제사장과 레위인 몫으로 하나님께서 떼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어, 이제 이 십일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나타납니다. 민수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십일 절에 이십사 절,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십일조 부분에 대해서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레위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음, 네, 그렇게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의 헌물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으로 그렇게 기업은 허락하지 않으셨고, 그리고 공동체의 헌물의 일부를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주셨다. 예. 사실 돈 생각하면은 목회하면 안 돼요. 안 되죠. 예, 돈 생각하면. 그 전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 같이, 어, 고등학교 삼 년을 같은 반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삼 년을 같은 반이었고, 에, 군대 가기 전까지 같이 놀고 이렇게 했던 친구, 그리고 이제 무전여행도 같이 했고, 어, 했던 그 친구가 이제 돈벼락을 맞았는데, 그 무역회사를 들어가가지고 어느 정도냐면요, 어, 무역회사를 들어가가지고 그 하나를 딱, 딱 본 거예요. 이놈이. 자기가 맡는, 맡은 파트가 그거였어요. 파트, 파트가. 해외인데, 뭐를, 저기, 뭐, 뭐 이렇게 액체를 해가지고 해외 파, 해외, 해외다가, 해외다가 이렇게 선박회사에다 인계하는 그런 일이었는데, 어, 그 거래처를 자기가 확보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높은 그, 그 루트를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이제 이 친구 말로는 글쎄 십이 톤 트레, 십이 톤 출애라가 있습니까? 십이, 십이 톤 출애라인가요? 십이 톤 출애라로 백이십 대, 백이십 대. 일 년에, 아, 일 년이랄까. 하여튼 뭐, 매출, 일 년 매출이 한 몇백억 된답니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깜짝 놀랐어요. 같이 무전여행 다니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스물일곱 살 때 이제 그때쯤 해가지고 연락이 끊어졌어요. 이제 저는 이제 공부한다고 나는, 나는 이제 이거 가야 된다. 이 길 가야 되고, 어, 잘 살아라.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이제 보내놓고 이제 연락도 끊고 이제 이러고 살았는데 시골에 있는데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이 친구한테요. 찾아가지고 제가 이제 페이스북 찾아가지고 저를 알아가지고 찾아, 찾아왔는데 그래가지고 어, 이거 반갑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지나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서울에서 이제 속초 가는 길이라고. 그래서 어, 그래, 밥이나 먹자. 그래서 이제 온다길래 이놈이 나한테 왜 전화하나 해가지고 이제 왔. 그리고 뭐 제가 일 보는 길, 그래서 일, 일 볼일 보고 뭐 좀 기다리라고 한 시간 넘게 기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교회 앞에 갔더니 물어물어 교회 앞까지 찾아왔, 찾아, 찾아온 거예요. 딱 교회에 도착하니까 비엠더블유 제일 큰 거 있잖아요. 난 모르겠어요. 난 그것도 비엠더블유 삼천, 사천 씨씨? 뭐 큰 차를 놓고 서, 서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렌트를 해왔냐 그랬어요. 저한테 혹시나 돈 빌려달랄까 봐. <laughs> 돈 빌려달까 십만 원 정도 빌려주라면 줘야 되겠다 생각하고 왔는데 비엠더블유 사천 씨씨인가를 타, 타가지고 저는 그거 저기 뭐 빌려온 줄 알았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밥 먹으러 시내로 읍내로 나갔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뭐 자세한 얘기 못하고 나중에 이제 자세한 얘기 듣다 보니까 완전 대박 맞아버린 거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어, 자리가 하나 있대요. 저한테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저, 거, 저는 거기 가면 죽어요. 예. 하나님 가만두지 않습니다. 제가 잘 알아요. 예. 그래서 좋겠다. 그리고 끝났어요. 하여튼 그러니까 이제 걔, 걔를 생각하면 야, 참 저보다 못했던 친구거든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부분에 저보다 못했던 친구가 제가 돌봐줘야 되는, 돌봐줘야 되는 그런 친구였어요. 그래서 이제 어, 옛날 생각하면 이제 격세지감을 느끼는 거지만 뭐 하나님 뜻이 여기 있습니까? 어쩌겠습니까? 어쨌든 이 직분은 돈 버는 직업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감사하고 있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세 번째가 그거예요. 세 번째가 자, 제사장과 여호와, 어, 레위인의 분깃입니다. 분깃. 세 번째가 여호와께서 분깃이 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 절 읽겠습니다. 이 절 시작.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친히 기업이 되어 주시겠다. 분깃이 되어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친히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하나님께 말씀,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 책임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 다윗도 하나님 책임져 주셨고요. 아삽, 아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도 이렇게 표현해요. 시편 십육 편 오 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다윗이 어려웠을 때에 하나님께 다윗을, 어, 다윗이 어려웠을 때 이런 고백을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만이 나의 산업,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다. 그리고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하나님이 다윗을 축복하셨습니다. 아삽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오, 이십육 절. 하늘에서는 주 외에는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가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나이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만이 제사장과 레위인의 분깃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본문의 특이사항은 또 하나가 있습니다. 특이사항이 뭐냐면 우리 육 절부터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부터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아멘. 육 절에서 이제 온 땅의 어느 성읍에서든지 거류하는 레위인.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중앙에서 섬기는 레위인이 있고요. 각 지방에서 섬기는 또 레위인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여섯 개, 여섯 개의 그 도피성과 사십팔 개 성읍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방에서 섬기는 레위인 중에서 소원함이 있어가지고 중앙으로 진출하고 싶으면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모세가 특별하게 교권주의를 딱 막았어요. 중앙에서만 딱 차지하고 자기가만, 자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해서 지방에 있는 사람이 중앙으로 진출할 수 있는 루트를 열어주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 그 다음에 팔 절에 보니까요. 다시 한번 팔 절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니라. 아멘. 여기 조상의 것을 팔았다라고 하는 것은 상속이 있다는 거예요. 이 어떤 레위인에게 조상 레위인이 원래 기업이 없는데 무슨 얼마나 재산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기업을 땅을 주시진 않았어요. 그러나 어떤 성읍에 들어갔을 때 집은 주셨어요. 집은. 그러니까 이제 그 집이 내려와 내려와서 이제 이렇게 그것이 재산이 돼가지고 얼마 안 되지만은 그 재산을 상속받은 것은 어, 성전을 봉사하고 받게 되는 분깃 외에 별도의 소유로 레위인에게 허락하셨다. 이것은 얘기가 나옵니다. 별도의 소유로. 특이사항은 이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어떤 목사님이 만약에 어 그러니까 이제 조상으로부터 내려온 땅이라든지 재산이 많아가지고 상속을 받으면 그 목사님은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걸 하나님 허락하셨어요. 네, 별도의 소유로 하나님 허락하셨어요. 저는 뭐 그런 것은 별로 없고요. 조상으로부터 늘, 늘 물려받은 어, 재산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사실상 제일 좋은 거죠. 예. 조상으로부터 그 뭐야 하여튼 제일 좋은 겁니다. 조사 어떻게 하는 것이. 자, 어쨌든 우리 합동 측에서는 이런 표현을 씁니다. 에, 우리 이제 제 유임식 때도 잠깐 표현했는데요. 어, 본 교회 목사 재직 중에 한결같이 그 허락한 생활비를 의수히, 의수히 지급할 것, 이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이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몫으로 허락하신, 분깃으로 허락하신 것을 그냥 이렇게 표현한 것뿐입니다. 그래서 기업은 하나님 허락하시지 않았고, 그 다음에 이, 어, 이스라엘 공동체 헌물에서 일부를 에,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외에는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야 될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고요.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 예, 그렇게 충실하게, 예, 하나님과 교회만 바라보고 갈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